자, 복소수에 대해서 z제곱이 음의 실수가 된다. 아, 이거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였지? 자, 좀 정리 좀 하고 갈게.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했을 때 얘를 제곱하면 어떻게 돼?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 어, 얘 제곱하면 b제곱 i제곱, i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b제곱이 돼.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 이렇게 되겠네. 그럼 여기서 자, 실수. 실수가 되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없어져야 돼. 그치? 없어져야 돼. 그러면 a가 영이던가 아니면 b가 영이던가. 됐지, 됐지. 아, 그런데 음의 실수래, z제곱이. 음의 실수가 되면 만약에 자, a가 영이라고 해보자고. 그럼 얘 없어지고 얘가 없어지고 뭐가 돼? 마이너스 b제곱. 어, 음의 실수 나오네. 근데 b가 영이라고 하면 얘가 없어지고 얘 없어지고 a제곱, a제곱이란 건 좀 a, b는 실수야. 그럼 음, 얘는 음이, 음이 될 수 없지. 마이너스가 될 수 없지. 그러니까 뭐가 영이 돼야 되는 거였어? 여기 앞에 부분이 영이 돼서 z라는 게 뭐가 돼야 돼? 순허수가 돼야 돼. i만 남아있는 순허수가 돼야 돼. 이거 좀 정리해보자. 자, z는 자, 실수, 실수끼리 자, 정리하면 x, 그리고 여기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자, 플러스 허수끼리 음, 마이너스 xi, 어, 마이너스 x, 자, 플러스 이아이, 어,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뭐가, 얘가 뭐가 돼야 된다고? z제곱의 음의 실수가 되려면 순허수가 돼야 된다고. 얘가 없어져야 되지, 그치? 그래서 x는, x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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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뭐 한 거야? 자, 그래, 이상하게 했네. 자, 여기 x, 음, x, 그리고 여기가 뭐야? 이거 마이너스 사지? 여기 마이너스 이라고 했어. 마이너스 사야. 그리고 마이너스 xi 됐고, 음, 이아이 됐네. 그래, 그래. 그럼 자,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x는 뭐가 되면 돼? 사가 되면 되겠지. 얘는 음, 안 없어지지. 그래서 x는 사.